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THEFACTTV 김해장유아디다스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겨울 벵에돔 낚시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늘 말씀드리지만 저 혼자만의 개인적인 경험이니까 그냥 이런 게 있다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뭐 제가 말이 무조건 정답이니 뭐 무조건 된다 이런 거 아닙니다. 참고만 하시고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자, 겨울 벵에돔 낚시의 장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장비 낚시대는 저희가 그냥 흔히 뭐 감성돔이나 벵에돔 낚시할 때 사용하는 1호대 사용하시면 됩니다. 원도권 뭐 겨울 벵에돔 아니고요, 내만 벵에돔입니다. 내만 벵에돔. 평균 사이즈는 25에서 뭐 30cm 그 사이 왔다 갔다 하는 내만 벵에돔입니다. 자, 1호대를 기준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저희가 사용하는 낚싯대는 천류에서 나온 신천옹 골드 PS 50T 전천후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릴 같은 경우는 2500번에서 3000번, 뭐 브레이크 릴이든 스피닝 릴이든 아무거나 사용을 하시면 되고, 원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채비가 반유동이 되다 보니까 이 조금 물에 좀 잠기는 semi floating이 괜찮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뭐 마루토 레이 뭐 2.5호 정도 semi floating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채비는 막대찌 채비인데, 막대찌 2호 막대찌 반유동을 사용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왜 벵에돔 낚시에 저부력이 아닌 고부력찌를 사용을 하고 또 구멍찌가 아닌 막대찌를 사용하냐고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한겨울이지만 이 잡어들이 많습니다. 학꽁치, 뭐 전갱이 치어, 고등어 치어, 망상어, 잡어들이 엄청 많은 상황에서 이 밑밥을 치게 되면 이 벵에돔이 이 뭐 벵에돔까지 미끼가 도달하기 전에 벌써 이 잡어들한테 미끼가 따여버립니다. 그래서 밑밥에 동조를 시키면서 미끼를 빨리 이 중하층, 벵에돔이 부상을 하지는 않습니다. 중하층으로 빨리 내리기 위해서 저부력보다는 고부력을 사용을 하고 수심층에 도달을 했을 때 천천히 가야 입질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뭐 채비가 가벼우면 빨리 훅 흘러가 버리면 다시 또 캐스팅을 해야 되고 캐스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내리고 그 다음에 천천히 흘림으로 인해서 입질받을 시간을 높이기 위해서 고부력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구멍찌보다는 막대찌가 조금만 건드려도 찌가 쏙 하고 내려가기 때문에 어심 파악하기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부력 막대찌를 사용을 합니다. 막대찌 2호 반유동 채비에, 자, 목줄은 보통 뭐 1.5호나 뭐 1.2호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뭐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뭐 히로세 스페셜 1 또는 저 마루토 SS기 뭐 이런 거 사용합니다. 1.5호나 1.25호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자, 바늘은 뭐 감성돔 전용 바늘입니다. 뭐 금호조침에서 나온 바늘인데 뭐 3호나 4호, 5호 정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미끼입니다. 미끼. 자, 미끼는 홍게찌렁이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필수입니다. 필수. 많이 사용한다기보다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홍게찌렁이. 만약에 홍게찌렁이가 구하기 힘들면 청게찌렁이도 됩니다. 청게찌렁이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홍게찌렁이가 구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자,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민물 지렁이처럼 굉장히 얇은 지렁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예, 홍게찌렁이인데 벵에돔이 굉장히 좋아하는, 예, 겨울에, 여름에는 뭐 빵가루 이런 데서 잡히지만 이 겨울에는, 예, 홍게찌렁이가 필수로 있어야 됩니다. 자, 미끼는 홍게찌렁이를 사용을 하고, 자, 밑밥, 자, 겨울 벵에돔 밑밥 만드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겨울 벵에돔 밑밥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 보겠습니다. 겨울 벵에돔 밑밥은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내만이다 보니까 크릴이 들어가면 잡어들이 너무 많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크릴은 이제 배제를 하고, 카멜레온, 태공에서 나온 카멜레온 빵가루 2봉, 그리고 겨울 벵에돔 밑밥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 부분은 한 가지가 뭐냐면 멀리 깊게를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집어제를 멀리 치기 위해서 요런 마루키에서 나온 뭐 초원투 구레나, 그리고 또 깊이 좀 내리기 위해서 또 마루큐 뭐 V10, 요런 집어제를 같이 빵가루와 혼합을 해서 멀리 치고 깊이 내리기 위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카멜레온 빵가루 2봉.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이 날씨가 안 좋을 때 특히나 또 멀리 깊이가 또 밑밥이 점도를 맞아야 멀리 깊이가 더 좋습니다. 자, 카멜레온 빵가루 2봉, 그리고 낚시 시간은 뭐 한 3시간에서 한 5시간 정도 기준으로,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루큐 V10 한 반봉 정도, 예, 반봉. 자, 그리고 초원투 구레 반봉. 자, 골고루 잘 혼합을 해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해수를 넣어주는데 해수는 한 번에 절대로 많이 붓지 마시고 조금씩, 예, 어느 정도 적당량을 요 혼합을 해가면서 점도를 봐가면서 조금 혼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너무 많으면은 질어지고 또 너무 물기가 적으면은 날리기 때문에, 예, 좀 봐가면서 촉촉하게 전반적으로 해수가 다 이렇게 혼합이 되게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집어제는 뭐 꼭 일산을 사용하는 거가 무조건 좋다는 아닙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거고, 국산 집어제도 좋으니까 뭐 국산 집어제 뭐 개인적으로 필요하신 거 구입하셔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밑밥은 자, 요렇게, 자, 아주 점도가 쫀득쫀득하게 잘 됐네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잘 뭉쳐집니다. 예, 멀리 깊게 요렇게. 자, 겨울 벵에돔 밑밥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겨울 벵에돔 낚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수심층은 어떻게 하냐면 막대찌 2호 반유동이기 때문에 내만 같은 경우에 뭐 거의 뭐 6m 한 7m 정도로 스타트를 하세요. 스타트를 하시고 입질이 없으면 1m씩 1m씩 수심을 더 주고 조금씩 수심을 내리셔 가지고 바닥층까지 이렇게 한번 공략을 해 보시면 되고, 장소는 여름에 벵에돔이 나왔던 장소는 거의 다 겨울에도 벵에돔이 가능합니다. 뭐 지심도라든지 오늘 뭐 지심도라든지 그리고 뭐 당근 방파제, 그리고 또 뭐 구조라 쪽이나 또는 뭐 통영 내만, 또 욕지도 뭐 거의 뭐 노대도 뭐 전반적으로 다 벵에돔이 나오는 장소는 가능합니다. 겨울 벵에돔 낚시 한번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를 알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FACTTV 김해장유아디다스 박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